면접관님, 아직도 이런 속옷 입고 다니십니까? 이런 거 입으시니까요. 목욕탕 가시면 왜 누가 볼까봐 바지랑 속옷이랑 한 번에 그냥 샥 내려버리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는요, 이런 거 입으세요. CK 트렁크입니다.
아까보다 발성 되게 두껍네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속옷이라는
그러니까 인간적으로 얘기하지 않는다. 이제는요, 이런 거 입으세요. 근데 어떻게 해요? 이제는요, 이런 거 입으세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아까 케인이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저렇게 꾸미질 않잖아.
네.
근데 이 친구는 이제 처음에 저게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꾸미는 겁니다.
음,
어쨌든 우리 효리, 예, 가수 이효리 씨만큼 미모도 이쁘시고, 그쵸? 화장도 되게 열심히 잘하셨죠? 근데 초반에 저 화장을 한번 내가 지적을 했어요. 메이크업이 너무 진하지 않느냐. 그러고 나서 메이크업 베이스 번호를 바꿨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자기가 쓰던 메이크업보다 이 메이크업이 훨씬 더 자연스러우면서 밝다라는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나요. 발성 되게 좋은데요. 어쨌든 네, 말하는 게 좀 인위적으로 꾸며서 얘기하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자, 갑시다.
게 예전에는 그냥 옷 안에 있는 거.
됐습니다. 그죠? 지금 봐봐요. 예전에는 그죠? 안에 입는 거. 그걸 어떻게 되면 예전에는 보다는 그냥 예전에는 그냥 옷 안에 입는 거. 원래 우리 한국말은 요러는데 지금 뭔가 어떻게 해야 되나 억지로 강조하려다 보니까 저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처음에 안 배우고 저 정도 하면 되게 잘하는 편이죠. 그래서 뽑았고요. 카테 때 뭐 실력 좋다고 다 뽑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자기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는 효리는 반드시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봅시다. 본인이 입고 있는 옷 털어볼까요?
여러분, 제가 입은 옷 어떠세요? 굉장히 트렌디하지 않나요?
여러분, 제가 입은 옷 어떠세요? 이게 더 인간적인데 어떠세요? 이제 이런 건 이제 우리나라 옛날 시대로 따지면 미스코리아들의 말투 모르죠?
네.
<laughs> 너무 옛날 얘기했나? 미스코리아들이 저는 서울에서 올라온 이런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음,
그러니까 지금 억지로 꾸미는 거잖아요. 이게 표현은 그래도 나쁜 표현은 아니지만 뭔가 자연스럽게 인간미 있게 담백하게 하는 부분에서는 조금 공채 기준으로 봐서는 인간미가 좀 부족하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갑시다.
제가 이번에 이 옷을 입으면서 굉장히 잘 어울린다는 말 많이 들었는데요. 이 옷이 요새 유행하는 크롭 라인이에요.
약간 어리게 말하는 게 있죠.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V라인이기 때문에
그리고지, 그지? 그리고지, 그리고? 그지? 그 구가 올라가면 안 되거든.
얼굴이 훨씬 더 갸름해 보이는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효과까지지, 효과까지?
이 옷 단돈 39,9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으세요.
막 900원이지 900원에. 그죠? 그러니까 억지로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표현 못하는 사람보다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이 남들보다 빨리 발전할 가능성이 되게 높긴 해요.
쇼호스트 김유리입니다. 네, 이 투쿨포스쿨 픽싱 커버 쿠션 커버력은 뭐 이미 아시는 분들 너무 다 잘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이번 시즌 더 강력해진 게 뭐냐면요.
아까처럼 뭔가 동화구연하듯 잉잉거리지 않고 탁탁탁 뱉죠. 보통 초보자들이 요 정도까지 가는데 한 2달, 3달 정도 걸리는데 이 친구가 저 정도가 된 게 한 달이 얼마 안 됐으면 되게 빠르게 는 거죠. 근데 저것이 바로 이원석 아카데미에서 유일하게 이야기하는 스타카토라는 방법입니다. 탁탁탁탁탁 치죠. 저 스타카토로만 얘기해서도 안 되지만 스타카토도 속도가 여러 가지가 있는 거거든요. 어쨌든 저 친구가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다 느린데 그래도 초보자 치고는 빠르게 템포를 유지해 가는 거는 굉장히 잘 배우고 있는 수업 내용입니다. 갑시다. 저게 네 번째 수업이구나.
지속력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남자를 선택하실 거예요? 키 큰 남자? 잘생긴 남자? 돈 많은 남자? 아, 지금 말씀하셨는데
오케이, 여기서 보면서 뭘 잘했다고 생각이 드냐면, 아, 이 사람이 혼자 얘기 안 하고 대화하는구나. 그리고 돈 많은 남자, 방송 때 저런 얘기하면 돼요, 안 돼요?
불쾌해하는 시청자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맞아요. 옛날에는 그랬는데 나는 저 일부러 한 20% 정도는 요즘은 저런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이야기, 저런 이야기를 조금 풀어주는 게 좋다고 난 생각해요. 야한 얘기 좋아요, 안 좋아요?
좀 관심이 갈 때가 <laughs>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관심이 갈 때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너무 야하면 안 되는데 적당히 야한 얘기를 살짝 방송 중에 이야기하는 것도 내가 야해서가 아니라 일부러 그들의 비율을 맞춰주기 위해서, 수준을 맞춰주기 위해서, 또 내 상품만 설명하면 지루하니까 끌어들이기 위해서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끔씩 이제 제 디스, 제가 IQ가 85라던가 아니면 와이프 디스 <laughs> 이런 걸 일부러 방송 중에 얘기하지만 절대 와이프를 나쁘게 생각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방금 한 멘트가 대화도 잘했지만 저렇게 약간 좀 능청스러운 이야기를 하면서 양념을 뿌려주면서 고객들이 빠져나가지 않고 나에게 집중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하나의 또 방법을 지금 효리가 잘 쓰고 있는 겁니다. 계속 봅시다.
저는 한결같은 남자예요. 저희 남자친구랑 3년 정도 사귀니까요. 연애 초반에는 신발끈이 딱 풀리면 막 묶어주고 막 이거 해주고 했는데요. 이제는 신발끈 풀렸어 이러면 제가 가서 묶고 와. 아, 어쩜 이렇게 달라지는지.
공부한 지 한 달 조금밖에 안 넘었는데 이 정도 PT 하면은 굉장히 빨리 는 거죠. PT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문제는 대사 유지가 아니라 저걸 말할 때 나는 저런 주접, 허튼 소리 같은 것을 적당히는 넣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조건이 있어. 자기 발성이 유지된 상태에서 이걸 해야지. 전수한테 오빠 못 믿니? 저 톤으로 계속 이제 아까 허튼 소리 하잖아요. 그럼 완전 신뢰감 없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톤의 신뢰를 유지한 상태에서 조건은 그걸 유지한 상태에서 약간 좀 능청 떠는 적당히 야한 얘기, 적당히 와이프 디스, 남편 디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조금 밸런스가 맞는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톤이 너무 많이 무너졌죠. 그것은 좀 아쉬운 거라고 그날 지적했던 기억이 납니다. 들어볼까요?
근데 이 쿠션은 아닙니다. 한결같아요. 제가 아침에 한 화장 그대로
근데 이 쿠션은 아닙니다. 여기서 약간 이제 성우 공부한 애들은 자, 근데 이 쿠션은 아닙니다. 약간 이렇게 속도도 빠르지만 높이도 올라갔다가 포즈 두고 내려와야 돼. 3층에 올라갔다가 지하 1층으로 내려와야 되는 것을 저기서 딱 나나나나보단 나나나 나나 이랬을 때 대사보다도 높낮이 때문에 전달이 훅 전달된다라는 것을 아직은 저 표현력 수업이 저 그때 안 들어가서 저런 건 좀 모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게 좀 부족한 부분이죠. 그래도 잘 빠르게 늘고 있어요. 넘어가겠습니다.
저녁까지 한결같이 유지가 됩니다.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자, 여기서 봐.
한참
제가 한결같이 제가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거를 좀 더 세련미 있게 얘기하려면 제가 한 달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지금 눈 45도 올린 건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한 달 전에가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이런 리듬을 타면 그건 사투리고 우리나라 말에는 그게 없거든. 제가 한 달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이렇게 평범하게 이야기하는 수준이 언젠가는 반드시 굉장히 오버된 기술을 배우고 나서 다시 내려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게 원래 과도기를 걷고 있는 거예요. 잘. 저렇게 하면 자기가 잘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되게 리듬을 타면 인간적이지 않다라는 거 꼭 얘기해 주고 싶죠. 에이, 갑시다.
엉덩이를 막 흔들고 다닐 때 밤새 엉덩이 흔들다가 아침까지 흔든 거예요.
아, 이 짜증내는 거예요, 이런 게.
그리고 잠깐 눈 뜨고 딱 자고 일어났는데 출근 15분 전이더라고요.
저 대를 올리면 안 됩니다. 네.
어쩔 수 없이 제가 화장 그대로 갔습니다.
그냥 어쩔 수 없이지, 어쩔 수 없이 이러잖아요.
근데 아무도 못 알아보더라고요. 제가 어제 한 화장인지.
저런 것들을 홈쇼핑이 쪼들을 그대로 따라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만큼 이게 지속력이 유지가 돼요. 저한테만 그런 게
어쩔 수 없이 따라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지금 시기는. 와, 아까 약간 허튼 소리 했을 때 되게 재밌었잖아.
네.
근데 뭐 이거 지금 재미없잖아.
음,
그래도 시험 볼 때는 물건을 파는 게 아니라 나를 파는 거기 때문에 저런 재밌는 대사를 앞부분에 넣은 건 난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 어쨌든 상품도 우리가 판매를 해야 되니까 저 때 필요한 게 뭐냐면 아까 처음에 유지해 갔던 그 스타카토를 유지하면서 여기서 텐션이 떨어지지 않게 가야 됩니다. 텐션이 떨어지지 않는 것을 live commerce의 PD들도 어떻게 지적을 하냐면 톤 올리세요! 그러니까 톤 올리란 얘기가 텐션 올리란 얘기지. 근데 우리는 톤 올리라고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톤 올리는 순간 텐션을 올리는 게 아니라 신뢰감이 떨어지죠. 빽빽 소리를 질렀을 때 오래 듣고 싶은 사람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 그래서 톤을 올리지 않고 그럼 어떻게 텐션을 올릴 수 있느냐? 그때 필요한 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저는 으뜸이 웃는 호흡, 스타카토, 높낮이, 대화 이런 것들을 통해서 톤을 올리지 않으면서도 충분하게 전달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쨌든 톤 올리는 사람이 많을까? 톤 올리지 않는 사람이 많을까? 저는 톤 올리는 사람이 대부분 많기 때문에 그들을 따라하는 것은 결코 나에게 경쟁에서 별로 좋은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런 말이 있죠. 치킨 닭다리를 양보하는 게 사랑이다. 저는 여름 말씀드릴게요. 여름에는요, 넥밴드를 상대방의 목에 걸어주는 게 사랑이다. <laughs> 여름입니다, 여러분. 정말
확실히 뭐 화질도 달라졌나 어쨌든 되게 밝네. 그리고 말할 때 되게 여유 있지 않아요?
네.
그러니까 혼자만 버벅버벅 얘기한다 얘기보다는 이제는 약간 여유가 있는 거죠. 그래도 이게 4개월, 5개월 만에 이 정도 가지면 정말 예전에 제가 10년 전, 20년 전에 가르쳤을 때에 비하면 아이들이 되게 빨리빨리 늘어가는 게 너무 좋습니다. 요즘 학원들을 보면 단과반들이 많더라고요. 한 3개월 정도 되면 그때까지는 재밌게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4개월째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5개월까지 버텨낸 사람들이 오늘 이렇게 효리의 실력처럼 가져갈 수 있는 걸 보는 건 우리도 3개월만 하면 참 편할 것 같아요, 관리하기. 근데 한 4개월, 5개월째가 어떻게든 뭔가 마무리가 된다는 느낌이 확실히 들 때 저런 여유가 나오는 것 같아요. 아, 효리 잘하네. 갑시다.
덥고요, 푹푹 찌고요, 폭염에 장마에 열대야에 정말 덥고 습한 계절이 다가왔는데요. 나를 향해 불어주는 바람, 바람의 맛이 다른 이 넥밴드 선풍기 한번 착용해 보시면요. 여름
맛이 다른 어떻게 됐어? 맛이 다른, 그냥 맛이 다른이라고 옛날에 했다면 지금 맛이 다른 대사도 중요하지만 저 맛의 대사를 어떻게 표현하냐. 맛이 다른, 맛이 다른. 저 대사 들을 때 다른 사람은 모르겠지만 나는 내가 가르쳤고 내가 강조하는 대사의 인토네이션이 들리니까 난 너무나도 되게 기쁘더라고. 너무 많이 들어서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의상도 학원에 있는 의상 그냥 바꿔서 입은 거거든. 자기 의상 말고. 이렇게 어깨도 손 내두니까 제품하고 어울리지 않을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되게 화사하고 되게 좋아 보이긴 하네. 가자.
시원하게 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다 잊으셔도 좋아요.
이때 봐봐. 이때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이때 지금 이 톤으로 갔잖아. 그때 다른 거요? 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내려가야 되거든. 아직 효리가 이걸 모르네. 템포가 속도가 5단, 1단 요건 아는데 3층 갔다 이 지하 1층으로 내려가는 방법을 아직 효리가 좀 모르네. 그거 좀 아쉽다. 근데 5개월 안에 그런 거 가져가기 쉽진 않으니까. 아무튼 효리 잘했습니다. 효리도 잘 됐으면 정말 좋겠고 응원하겠습니다.